이 오 분 독학을 통해 제대로 모델링 기능을 이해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테스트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볼트쌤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배웠던 필렛과 비슷한 모따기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chamfer라고도 불리는 모따기는 정말 간단한 기능인데요. 보통 조립할 때 조립 부분에 많이 적용을 시킵니다. 필렛과 비슷한 느낌이지만 훨씬 쉽습니다. 그럼 바로 진행해 볼까요? 파트를 열어서 화면을 우리가 세팅해 줍니다. 그리고 저는 음, 윗면에다가 사각형과 원을 하나 그릴 거예요. 사각형은 중심 사각형, 크기는 사십과 사십, 그리고 원은 사십 파이, 중심으로부터 각각 오십, 얘도 각각 오십, 그리고 요 세 가지의 중심점이 한 직선 안에 있어야 된다. 이렇게 하고 돌출을 시킬게요. 돌출 높이는 오십. 자, 요 상태에서 이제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먼저 Shift F예요. 우리가 모따기는 Shift F여서 Shift F를 누르면 이렇게 또 유형이 여러 가지 있는데 요 두 가지만 거의 쓰거든요. 실무에서 요 두 가지만 알면 충분합니다. 나머지는 여러분들께서 한 번씩 해보셔도 좋습니다. 먼저 요거예요. 각도와 거리를 조정하는 건데 내가 각도를 일 밀리미터로 주고 각도를 사십오 도로 줬다. 그리고 요 모서리를 클릭하면 돼요. 다음 확인. 이게 어떻게 되냐면 여기와 여기가 일 밀리미터, 여기와 여기가 일 밀리미터, 그리고 여기와 여기가 이제 사십오 도인 거예요. 반대쪽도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우리가 아까 세팅이 거리와 각도로 chamfer를 조정하겠다, 그 의미. 확인을 하고 한 번 더 이번에는 원기둥에다가 적용을 해볼게요. 똑같이 하고 얘도 여기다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확인. 똑같이 이렇게 chamfer가 되죠. 필렛보다 훨씬 쉽습니다. 자, 한 번 더 다른 기능을 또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는 각도를 삼십 도로 할 거예요. 삼십 도로 할 건데 여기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먼저 여기를 클릭해 볼게요. 그러면 삼십 도이기 때문에 대칭이 아니에요. 다시 말해 방향이 바뀔 수 있다는 얘기죠. 요 보라색 화살표 보이시죠? 요거, 요걸 클릭하면 이렇게 움직여요. 요렇게 방향이 반대로 움직이죠. 요거에 따라서 내가 어떻게 chamfer를 줄 것인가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고 확인. 그럼 chamfer의 형상이 다 달라지게 됩니다. 이번에는 그 거리와 거리에 대한 유형으로 우리가 선택을 해볼게요. 요거를 클릭해 주시고 대칭과 비대칭이 있는데 대칭은 우리가 조금 전에 썼던 요거와 거의 그냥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비대칭은 거리를 우리가 조절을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얘는 뭐 삼 밀리미터, 얘는 뭐 한 팔 밀리미터로 해볼까요? 그리고 나서 여기를 클릭을 하면 얘도 형상이 좀 바뀝니다.
반대로 해줄 수도 있어요. 반대로 하고 얘도 삼 밀리미터로 하면 이쪽으로 줄어들겠죠. 이렇게 해서 확인. 그러면 이런 모따기 형상이 나옵니다. 나중에 실무 가면 아시겠지만 요 거리와 거리를 가장 많이 씁니다. 제품의 형상이나 조건에 따라서 다르게 쓰겠지만 보통은 이렇게 쓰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따기는 이렇게 우리가 알아갈 수 있고요. 이번 시간이 모듈 이의 마지막 시간이에요. 그래서 제가 또 과제를 가져왔습니다. 자, 이 화면 보이시죠? 이렇게 돌출과 돌출컷 필렛, 그리고 회전과 회전컷 필렛 모따기 각각 우리가 배웠던 기능들을 다 종합해서 쓸 수 있도록 제가 모델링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과제를 통해서 내가 정말 이 오 분 독학을 통해 제대로 모델링 기능을 이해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테스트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기본적인 기능을 더 향상시킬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